할렐루야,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넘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오십오 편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는 손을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그의 언약을 배반하였도다. 그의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의 마음은 전쟁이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오늘 시편 오십오 편의 배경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을 때입니다. 정말 위험한 때였고 아마 다윗의 마음도 가장 크게 무너졌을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왕으로서 정권도 빼앗길 위기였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다윗이 믿고 의지했던 신하들 중에 다윗을 배신한 신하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대표적 인물이 아히도벨이라는 인물입니다. 아히도벨은 다윗의 측근 중에 측근이었습니다. 수십 년을 다윗과 전쟁터에서 생사고락을 함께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는 모습과 또 다윗이 우리아를 전쟁터에 내보내 그를 죽이는 모습과 다윗의 맏아들 암논이 배다른 누이 다말을 강간하고 그것 때문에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는 이런 일들을 보면서 아히도벨은 다윗의 집은 끝났다, 하나님이 다윗을 버리셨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누구 생각일까요? 정말 하나님이 다윗을 버리셨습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버렸다? 하나님이 저 사람을 버렸다? 하나님이 저 교회를 버렸다? 하나님이 저 나라를 버렸다? 상황적으로 아히도벨이 그런 생각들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이해할 수 있지만 다윗의 죄를 자기가 심판하고 정죄하고 벌하려 했습니다. 그래서 아히도벨은 압살롬의 편에 가담하여 압살롬이 아버지 다윗의 후궁 열 명을 대낮에 간음하도록 합니다. 부자간에 나중에라도 화합할 수 없도록 꾀한 것입니다. 제갈량같이 아주 머리가 비상했던 인물이 아히도벨입니다. 그리고 당장 군사를 뽑아서 다윗이 약할 이때에 엄습하여 쳐 죽일 엄청난 모략을 세웁니다. 그러나 후새라는 인물이 등장함으로 아히도벨의 이 모든 모략이 물거품이 됩니다. 자신의 모든 계획이 틀어졌을 이때에 아히도벨은 아마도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직감했을 것입니다. 아직 하나님이 다윗을 버리지 않았구나. 압살롬은 패망하기로 정해졌구나.
하나님이 다윗을 사랑하시는구나. 내가 이렇게 했으면 안 됐었구나. 이런 생각과 마음이 아마 아히도벨에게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러면 원래 섬기고 있었던 다윗에게로 돌아가서 굴복하고 용서를 구해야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히도벨은 나귀를 타고 고향에 내려가 거기서 집을 정리하고 목매어 자살을 합니다. 사무엘하 십칠 장 이십삼 절입니다. 아히도벨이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일어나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집에 이르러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음에 그의 조상의 묘에 장사되니라. 자기 계략, 자기 집, 스스로라는 구절을 볼 수 있습니다. 얼마나 자기로 충만한 사람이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서실 자리가 없었습니다. 그는 실수로 다윗의 대적이 된 것이 아니라 교만한 마음과 자기 생각과 판단으로 가득함이 하나님이 택하시고 세우신 그 왕을 대적하게 한 것입니다. 다윗이 오늘 그를 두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시편 오십오 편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는 손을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그의 언약을 배반하였도다. 그의 입은 우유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의 마음은 전쟁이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겉과 속이 다른 그의 모습을 묘사한 것입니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우유 기름보다 부드러우나 그의 마음은 늘 전쟁터같이 치열하고 날이 선 칼과 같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아히도벨은 신약의 가룟 유다를 생각나게 하는 인물입니다. 둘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나보다 크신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보다 큰 나를 가졌던 사람입니다. 오늘 내게 주어진 상황들 속에 또 관계들 속에 하나님의 크심이 있는지를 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혹 내가 하나님 앞에 실수를 했거나 잘못을 했다면 기회가 있을 때 돌이키는 것입니다. 회개가 그것입니다. 돌이키는 것. 오늘도 내게 들려진 이 말씀이 여러분 삶 가운데 적용이 되어지고 또 멈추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가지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꼭 재생, 플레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내 생각과 내 경험과 내 판단이 하나님보다 결코 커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보다 커짐이 교만이고 그것이 패망의 길임을 듣습니다. 언제나 주님 앞에 엎드려 순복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 감사드렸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